여기 대전 삼성동 그 대전역 옆에 대전 삼성동 그 뒷길, 그 철도 옆에 그 뒷길이에요. 예, 어딘지 아시죠? 그 대전역 광장에서 나오면은 좌측 우측, 좌측은 시장이고 역전 시장이고 우측에 이 삼성동 옛날 그 골목 거리 여기에요. 근데 여기가 원래 옛날에 여기가 좀 잘 못 지나갔었던 것 같은데 옛날에. 예. 여기 깡패들도 많고, 그것보다도 여기가, 요 골목 한번 들어볼까? 전에 여기가 원래 저기 아니었나? 그 할머니들이 저 고등학생 때 이렇게 있으면은 할머니들이 총각 쉬었다가 <laughs> 아이고 그런 데 같은데 여기 총각 쉬었다가 아이고 학생 쉬었다가 학생 놀다가 <laughs> 이런데 여기 다 다시 재개발 하겠지. 맞아, 여기가. 아니 저쪽 그 대전역 앞에 그 길 건너서는, 그 건너편에 있는 그쪽은 아직도 이렇게 신도칼국수 있는데 그 골목 칼국수 먹으러 이렇게 돌아다니면 거기는 아직도 그 할머니들이 거기 의자에 딱 앉아가지고 학생 쉬었다가 <laughs> 총각 쉬었다가 아저씨 놀다가 그러더라고요, 아직도. 근데 여기는 이제 여기는 그렇지는 않은 것 같은데. 예.